안녕하세요, 스코어입니다. 예상했던 상승이 나왔습니다. 먼저 지난 관점을 복귀해보면 비트코인은 일월 이십일일 저점부터 이어온 추세선 라인을 이탈했던 당시에 이 라인을 다시 안착해주지 않는 한 지속적으로 지지를 받았던 이 주요 지지 라인인 파란색 라인 부근까지 하락을 열어놨었고, 그 구간을 대략 팔십육에서 팔십칠 케이 정도를 봤습니다. 결국 이 라인을 돌파 마감하지 못하고 저항을 받고 이 파란색 라인까지의 하락이 나왔고, 본래 계획했던 매수 구간이 오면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일월 이십육일 이때 네 시간 상승 divergence 구간이었고, 이 구간 도달 시에 파란색 라인이 밀리지 않고 상승을 이어나갈 거라 봤고, 이 노란색 라인에서 봤든 파란색 라인에서 봤든 비트코인은 지속적으로 지지를 받았던 구간을 높은 가능성으로 지지해 줄 것을 봤었고, 트레이딩 룸에서는 일월 이십육일 오후 여섯 시 이더리움의 추세선이 깨진 것에 대해 단기 수익을 봤었고, 이탈돼서 큰 하락을 예상했던 것과 달리 일월 이십칠일 오후 여섯 시 사십삼 분 저는 한 시간 육십 선의 지지를 받고 저는 이더리움 롱 포지션을 진입했고, 그대로 상승이 한 차례 더 나왔고 진입했던 롱 포지션도 전량 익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월 이십팔일 오전 열 시에 추세선 retest 하락을 받고 단기 숏포지션 익절 완료 후에 비트코인은 네 시간 육십 선 라인까지의 추가 상승을 받고 팔십구 케이의 롱 포지션을 오픈했다고 공유드리면서 구십 케이의 반익절 후에 나머지 절반은 본전 로스가 나갔습니다. 이처럼 단기 트레이딩을 지속적으로 결과를 내고 있고, 여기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이 이 저점을 경신하고 이 라인을 retest하는 하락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혹 매수 자리를 줄 거라 볼 수 있지만 저희 현재 생각은 다릅니다. 우선 항상 강조드렸던 이 파란색 지지라인을 기점으로 이번 상승은 최대 백 케이를 도달하는 상승일 거란 관점을 메인으로 보고 있고, 이전에 나왔던 상승 흐름을 보면 여기서 고점을 만들고 다시 파란색 라인을 찍고 다시 직전 고점을 높이는 상승, 이번에도 파란색 라인을 찍고 직전 고점을 높이는 상승을 보고 있는데, 저는 그 라인의 목표값이 백 케이 부근이라 보고 있는 것이고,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상승을 보고 있는 것이 맞지만 조금은 염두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 우선 현재 추세선을 타고 상승이 지속 중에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 라인과 이평 라인을 지지해주면서 한 번 더 상승하는 그림을 보고 있고, 결국 비트코인은 구십일 점 오 케이 한 시간 삼육오 선까지 도달을 해줄 거라 보고 있고, 그 이후에 추세선을 한 차례 깨면서 눌림이 나오든 아니면 추가 상승을 이어나가는 흐름을 보고 있고, 저는 조금은 의아한 것이 현재 파란색 라인을 정확하게 찍고 간 것이 아니기 때문에 retest를 한 번 더 줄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선은 이 한 시간 이 이평 라인과 네 시간 이평 라인의 돌파 안착 여부를 체크하면서 안착해준다면 이 retest에 대한 가능성은 없다고 보려고 합니다. 따라서 하방에 대한 불확실성은 해소가 될 거라 보고 있고, 비트코인의 돌파와 이탈 여부를 지속 체크하면서 스코어노트의 후속 공유를 드릴 예정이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일봉에서의 이 삼천 중반과 삼육선의 육십 선 이 라인의 돌파 안착이 필요하고 이 삼천사백까지의 상승을 보고 있다는 큰 틀은 변함이 없는데요. 현재는 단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지금 단기적으로 한번 눌릴 수 있는 자리지만 동일하게 한 시간 이평 라인의 이탈만 없다면 충분히 이 삼천백 라인까지의 상승을 보고 있고, 또 네 시간 육십 선 라인을 지지하면서 네 시간 주요 이평 라인의 돌파 안착까지 충분히 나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 즉 지금은 여전히 상승을 보는 것이 효율적인 트레이딩이라 보고 있고, 만약에 이 네 시간 삼천에서 삼천백 라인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여기서 한 차례 직전 저점에 대한 retest를 하는 하락을 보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여기서 횡보를 거치다가 삼천사백을 도달하는 상승이 나올 거라 보고 있는 거죠. 아직까지 긴 장기적인 틀에서 보면 시장은 한 차례 더 크게 빠진 후에 불장이 올 거라고는 보고 있는데, 여기서 바로 저점을 깨는 하락보다는 적어도 한 번 더 올린 이후에 명확한 방향성을 줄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저점을 깬다는 불확실성보다는 상승에 초점을 맞춰서 트레이딩을 이어나가는 것이 확실하고, 이 나머지에 대해서는 스코어 노트를 통해 후속 브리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